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내놓은 단 하나의 법안이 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름하여 지니어스 법안. 정부가 만드는 디지털 화폐는 막아버리고 기업이 만드는 새로운 디지털 달러 시대를 열겠다는 건데요. 겉보기에는 아주 그럴듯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는 그 화려한 무대 뒤편에 교묘하게 숨겨진 진짜 의도가 무엇인지 그 돈의 흐름을 함께 추적해 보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사이트캐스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캐스트를 꾸준히 보고 계신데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다면 바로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그 클릭 하나가 저희가 더 깊이 있는 분석을 만드는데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미스터리의 출발점으로 한번 돌아가 보죠. 트럼프 대통령은 도대체 왜 정부가 직접 만들고 관리하는 디지털 화폐, 이른바 씨비디씨를 이렇게까지 단호하게 거부했을까요? 여기에는 분명 무언가 다른 계산이 숨어 있었을 겁니다. 지금부터 그 실마리를 하나씩 하나씩 풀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서는 바로 대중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정부가 여러분의 돈을 감시하고 통제하게 놔두지 않겠다라면서 CBDC 금지를 선언했을 때 지지자들은 열광했죠. 우리의 경제적 자유를 지켜주는 영웅처럼 보았으니까요. 정말 멋진 약속처럼 들렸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약속, 그 말 그대로였을까요?
여기 시간의 흐름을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흥미로운 지점입니다. 불과 몇 년 전인 이천십구 년 바로 그 트럼프 행정부가 CBDC 도입을 꽤 진지하게 검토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대통령으로 돌아오자마자 갑자기 태도를 백팔십 도 바꿔서 전면 금지를 선언해 버립니다. 그리고는요, 마치 모든 것이 계획되어 있었다는 듯 그 빈자리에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카드를 아주 자연스럽게 꺼내 들죠. 이 급격한 태세 전환, 대체 왜 그랬을까요?
자, 여기서 논란의 핵심인 씨비디씨가 뭔지부터 확실히 짚고 넘어가죠. 쉽게 말해서 정부가 직접 발행하고 관리하는 디지털 머니입니다. 편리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정부가 우리가 돈을 어디에 어떻게 쓰는지 모든 거래 내역을 실시간으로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점이요. 많은 사람들이 이걸 사생활 침해를 넘어서 마치 소설 속 빅브러더처럼 정부가 우리의 돈줄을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는 무서운 도구가 될 거라고 두려워했죠. 트럼프는 바로 이 대중의 공포심을 정확하게 읽고 아주 영리하게 파고들었던 겁니다.
자, 이제 트럼프가 씨비디씨의 대안이라고 자신 있게 내놓은 스테이블 코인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과연 이것이 정부 통제라는 문제점을 완벽하게 해결한 구원투수일까요? 아니면 통제하는 주체만 교묘하게 바뀐 것은 아닐까요?
이 표를 보시면 아마 아하 하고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정부의 통제가 무섭다고 씨비디씨를 막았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통제의 주체가 정부 중앙은행에서 월스트리트의 거대한 민간 기업으로 바뀌었을 뿐입니다. 결국 우리는 정부라는 감시자를 피하려다가 제이피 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거대 금융기업들에게 우리 지갑의 열쇠를 통째로 넘겨주는 꼴이 될 수도 있다는 이야기죠. 본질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스테이블 코인이 정확히 뭘까요? 아마 들어보신 분들도 많을 텐데요. 간단히 말해 가치가 안정된 암호화폐입니다. 가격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내리는 비트코인과는 달라요. 이건 일 코인이 항상 일 달러의 가치를 갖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동성이 아주 큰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사실상 디지털 달러처럼 쓰여요. 트레이더들이 잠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뭐랄까, 폭풍우 속의 안전한 항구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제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트럼프는 왜 다른 것도 아니고 이 스테이블 코인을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밀어붙였을까요? 그 해답은 바로 지니어스 법안이라는 그럴듯한 이름의 법과 아주 교묘하게 시작된 한 가족의 새로운 사업에 숨어 있습니다.
트럼프는 씨비디씨에 대한 대중의 반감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아주 영리하게 이용합니다. 정부 통제는 안 된다고 외치면서 순식간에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시켜버리죠. 대중의 눈에는 이것이 정부의 권력에 맞서 자유시장을 지켜낸 승리처럼 보였을 겁니다. 하지만 이 법안은 사실 소수의 특정 인물들을 위한 거대한 황금 문을 열어주는 마스터키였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캐시 카우라는 경영학 용어를 떠올려야 합니다. 문자 그대로 현금이 계속 나오는 젖소라는 뜻인데요. 한번 만들어 놓기만 하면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꾸준히 그리고 막대한 수익을 가져다 주는 사업을 말하죠. 트럼프의 거대한 계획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바로 이 캐시 카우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숫자입니다. 이 센트. 정말 작은 돈처럼 보이죠? 하지만 이게 바로 돈 복사 마법의 시작입니다. 누군가 이 특정 스테이블 코인으로 단 일 달러를 결제할 때마다 발행사는 수수료로 약 이 센트를 가져갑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전 세계에서 하루에 수억, 아니 수십억 건의 거래가 일어난다면요? 이건 그냥 돈을 버는 수준이 아니라 마르지 않은 현금 파이프라인을 소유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흩어져 있던 모든 퍼즐 조각이 하나의 충격적인 그림으로 맞춰집니다. 그 특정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사가 과연 누구였을까요? 네, 바로 트럼프 가문이 설립한 월드 리버티 피낸셜이라는 회사입니다. 이들은 유에스디 원이라는 이름의 스테이블 코인을 직접 발행하죠.
미국의 국가 금융 정책이 한 가족의 거대한 수익 사업으로 변모하는 놀라운 순간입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미국을 우선으로를 외치던 이 프로젝트 뒤에서 아주 예상치 못한 국제적인 인물이 등장하면서 이 판은 훨씬 더 복잡하게 얽혀 들어갑니다.
이게 단순히 미국 내의 정치와 한 가족의 사업 이야기라고 생각했을 때쯤 무대 뒤에서 이 모든 것을 움직이는 또 다른 핵심 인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정말 의외의 인물이죠.
그의 이름은 저스틴 선, 블록체인 업계에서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 거물이자 중국계 사업가입니다. 그런데 그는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었어요. 관련 자료를 보면 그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의 자금줄 역할을 했을 뿐만 아니라 회사의 공식 고문으로 이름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프로젝트의 핵심 설계자 중 한 명이었던 셈이죠.
투자 금액을 한번 보십시오. 칠천오백만 달러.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거의 천억 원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빌려주는 차원이 아니죠. 이 정도의 자금이라면 프로젝트의 방향 자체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막강한 영향력을 손에 쥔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건 단순한 재정적 파트너십을 넘어섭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트럼프 가문의 디지털 달러인 유에스디 원이 저스틴 선의 트론 네트워크 위에서 작동하도록 기술적으로 깊숙이 통합되었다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트럼프의 미국을 위한 스테이블 코인이 실제로는 중국계 인사가 만든 기술 인프라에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다는 뜻이죠. 겉으로는 미국과 중국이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물밑에서는 이렇게 사업적으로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었던 겁니다.
자, 이제 한 걸음 더 물러나서 이 정책 하나가 만들어낼 거대한 글로벌 경제의 지각 변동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두 기업의 이야기가 절대 아닙니다.
이 모든 일이 세계 경제에 어떤 나비 효과를 일으키는지 한번 보시죠. 자, 일 단계, 트럼프 가문 같은 회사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마구 발행합니다. 이 단계, 이 회사들은 일 코인이 일 달러임을 보증하기 위해 발행한 금액만큼의 안전자산, 주로 미국 국채를 사들여야만 합니다. 삼 단계, 전 세계적으로 스테이블 코인 사용이 폭발적으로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미국 국채를 사려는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이건 곧 미국 달러의 가치와 국제적인 위상을 더욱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사 단계, 국채 수요가 늘어나면 미국 정부는 더 낮은 이자로 돈을 빌릴 수 있게 되어 재정 부담이 줄어들죠. 마지막 오 단계, 이 모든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는 고스란히 암호화폐 플랫폼들의 수익이 됩니다. 결국 이 정책은 특정 기업의 배를 불릴 뿐만 아니라 아주 역설적이게도 미국 달러의 패권을 더 강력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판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또 있습니다. 이 모든 스테이블 코인 거래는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블록체인이라는 디지털 고속도로 위에서 일어나는데요. 이 고속도로를 이용하려면 가스비라는 일종의 통행료를 내야 합니다. 당연히 스테이블 코인 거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통행료로 쓰이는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폐들의 가치와 수요는 급증할 수밖에 없겠죠. 거대한 부가 이동하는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가 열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복잡하고 거대한 이야기에서 우리가 얻어야 할 가장 중요한 교훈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쏟아지는 정보를 어떻게 처리하고 우리 앞에 지도자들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봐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일 겁니다.
결국 오늘 우리가 길게 추적해온 이 이야기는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치인들은 변화를 외치며 무대에 오르지만 실제로 변화하는 것은 거의 없다. 정부의 통제로부터 국민의 자유를 지키겠다던 그 뜨거운 외침 뒤에는 통제의 주체를 정부에서 특정 기업으로 바꾸고 그 과정에서 막대한 이익을 챙기려는 거대한 계획이 숨어 있었습니다. 우리가 열광하고 박수를 보냈던 그 구호는 과연 누구를 위한 변화였을까요? 그 화려한 무대 뒤의 이면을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앞으로 가져야 할 시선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라는 이름 뒤에 숨겨진 돈의 흐름에 대한 추적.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서 세상을 보는 또 하나의 새로운 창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캐스트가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